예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.
다름 아니라, 제가 이제 일적인 게 좀 안 맞아가지고, 그거 관련해서 이제 상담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솔로인데, 연애가 이번 연도에는 할 수 있는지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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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네.
예, 그게 좀 알고 싶어서 연락드렸거든요.
네네. 아 그러셨구나. 그럼 이 쪼끔 상황 설명 좀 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
그 일적인 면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지?
아, 제가 지금 그 건설업에 일하고 있는데, 요즘에 좀 일적인 게 너무 저한테 부하가 많이 돼가지고, 그래서 이 길이 맞나 싶기도 하고, 왜냐면은 이쪽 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전공도 했고, 한 4년 차까지는 어떻게든 다 열심히 했는데, 5, 6년 차 와가지고 굉장히 슬럼프가 좀 세게 와서, 지금도 이직할까 지금 고민 중이어가지고요.
네. 음. 아. 아 그러시구나. 그럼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떤지 한번 제가 한번 볼까요?
아, 네, 그렇게 해주세요.
네, 잠시만요.
네.
아 지금 하시는 일이 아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그 내면에 이거를 버리자니 여태까지 해 왔던 게 좀 아깝고 이거를 계속 유지하자니 본인이 굉장히 힘들어요.
네.
어떤 게 힘들다고 나왔냐면 정신적으로 힘들고 육체적으로도 힘들어서 정말 과부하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카드가 이렇게 나와서 이게 막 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좀 힘드시다고 이렇게 나오시는데.
아, 맞아요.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인 일도 좀 하고 있어가지고, 아, 이게 진짜, 예, 그 맞아요.
네.
너무 부하가 많이 걸렸어요, 진짜.
아. 아 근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요.
네.
아 금전적으로 이거는 이제 어떤 월급 내가 인제 받을 수 있는 금액 이것은 좀 만족스럽다고 합니다. 맞습니까?
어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예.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나름 만족스럽지만 정신적, 육체적, 환경적인 이 면이 너무 나한테 힘들고 지치고 감당하기 정말 힘들 정도로 있는데 여기 뭐냐면 본인이 말을 표현을 못하고 넘어가는 삼키는 일들이 많아서 스트레스가 더 과중된다고 나오는데 어떠세요?
네.
음.
아무래도 좀, 예, 그런 게 있죠. 여기가 거의 군대식이에요.
음.
예, 건설에서.
그래서 '억압을 받고 있다.' 이런 느낌이 좀 강하네요.
어, 맞아요. 예.
아 그래요?
하라는 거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, 거기에 토를 달 수가 없어가지고.
아 그래 아직도 그런 곳이 있군요.
아, 예.
아 힘드시구나. 그러면 지금 혹시 그러면 이직 어떤 거를 내가 좀 하고 싶다라든지 아 계획이 있으신가요 혹시?
제가 인제 아무래도 이런 계급 직급 사회다 보니까 이런 걸 다 떠나서 이제 욕먹는 것도 싫고 하니까 인제 혼자서 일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는데 배달 일 같은 거 화물?
네. 아 화물이요?
네.
네네.
요쪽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.
아 그러면 제가 이거를 하시면 어떨지 한번 제가 볼게요.
네.
음. 화물을 하게 되시면 금전적으로는 조금 만족이 있다고 하시는데 이것도 굉장히 본인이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어디든지 뭐 그럴 수 있지만 이것도 좀 많이 부담스러운 환경에 직면하게 된다 이렇게 나오십니다.
네. 네. 어.
네. 여기에 소속돼 있으시면 나름대로 또 여기만의 또 불만이 또 많이 있다고 나오시거든요.
아 그렇구나.
네. 아까 말씀하신 있던 곳에서의 스트레스와 여긴 또 다른 스트레스이긴 한데 여기도 좀 만만치 않으세요.
네. 아 그러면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든 그 '견뎌야지 좀 빛을 본다.' 뭐 지금 얘기하시는 거잖아요.
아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하고 계시는 일도 본인이 좀 감당해야 될 일적으로 부딪힌다든지 내가 감당하기 좀 버거운 이런 현상들 때문에 '아 이걸 내가 또 해야 되나?' 이런 어떤 후회, 갈등이 또 느끼게 되신다고 하세요. 아 둘 다 만만치가 않네요.
아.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좋을까요?
이 두 가지 말고는 다른 어떤 대안은 없으신 거예요?
그거 말고는 제가 아직 생각해 본 게 없어서 사업 생각하고는 있었는데 마땅한 뭐 뚜렷한 아이템도 없고 예 금전적으로 지금 뭐 그게 안 되니까 결단을 해야 되네요.
아 아 그러시구나. 네.
예.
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아 둘 다 만만치는 않지만 조금만 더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다른 어떤 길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는데.
네네. 네. 네. 아 알겠습니다.
네네. 화물도 이것도 좀 만만
네. 좀 더 신중하게 한번 고려를 해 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군요.
그러니깐요. 아 네.
아 알겠습니다. 그럼 두 번째는 제가 네 지금 혼자 된 지 지금 한 2년 정도 됐는데요.
연애운? 네.
나이도 인제 30 중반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연애도 하고 빨리 결혼도 해야 되는데 그 짝을 만날 수 있을지.
네. 아 그러시구나. <laughs> 당연히 만날 수 있으시죠. 그러면 올해 1 월부터 한 6 월까지 한번 연애운 한번 볼까요?
아 네.
네. 잠시만요.
네.
1월 달에 1월 달에 연인 운이 있는데 요번 달에요.
네. 어.
네. 어느 장소에 가셨을 때 어떤 사람하고 인제 약속을 해서 인제 만나기로 했는데 그 사람과 함께 같이 온 사람 일행 그 사람과 잘 맞으세요.
네. 네.
성격도 성향도 어떤 취향 이런 쪽에서 잘 맞으셔서 여사친으로 지내는 것도 괜찮고 연인으로 지내는 것도 좋다고 나오시거든요.
어.
네. 그게 또 비슷한 게 1 월이 있고 3 월이 있고 베스트는 6월. 6 월에 만나시는 분도 상당히 좋은데 1월 달은 연인으로 발전될 수 있고요. 3 월에 만나시는 분은 아주 좋은 친구, 여사친, 친구 같은 이런 애인 같은, 그다음에 6 월에 만나시는 분도 굉장히 마음이 잘 맞고 좋다고 합니다. 네.
음.
혹시 결혼까지 생각하시는 분은
네.
6 월이 좋으세요.
어.
네.
아, 6월까지 기다려야 되네요.
1월 달에 만나시는 분도 나쁘진 않아요.
근데 그분이랑은 결혼까지는 갈 수 있나요?
네. 결혼까지도 괜찮다고 나오시는데요.
어.
1 월과 6 월. 특히 요번 달이 좀 유력하긴 한데 6 월도 좋습니다.
아.
뜻이 잘 맞다고 나와요, 6 월에는.
그럼 1 월에는 우선 신중하게 생각하고.
당장 이번 달이니까 네, 어디 가셔서 누구 이렇게 만났을 때 유심히 한번 잘 보세요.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 좋은 인연이 있다고 하거든요.
아.
네. 혹시 또 이상형일 수도 있고 두 분이서 처음부터 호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.
네. 아.
되게 잘 어울리세요, 두 분이서.
아, 잘 어울리다고 하나요?
네네. 네네.
그거 들으니까 조금은 기분이 나아지긴 하네요.
네. 나이대도 좀 비슷하고.
음.
3 월에 만나는 이 연인은 친구 같고 애인 같고 지인으로도 좋은데 이 친구를 만나면 굉장히 즐겁고 신이 난다.
네.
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6 월에 만나는 이분은 뜻이 굉장히 잘 맞고 연상이세요. 좀 많이 연상.
아.
한 8년 정도 그 정도 연상.
음. 네, 많이 연상은 조금
네네. 많이 연상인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연상은 골드미스, 예, 아니면 돌싱 아니면 유부녀일 수도 있어요.
네. 음.
여기 다 해당이 되시는 분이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
<laughs> 또 궁금한 점은 없으세요?
네. 뭐 궁금증 어느 정도 풀려 가지고. 예.
네. 아 직장운이 지금 1 월인데 운이 항상 흐름이 바뀌거든요.
네. 네.
2월 정도에 다시 한번 제가 연락드려서 다시 한번 봐 드릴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.
지금 굉장히 힘드신 상황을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네. 힘내시고요.
네.
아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네.